네, 안녕하세요. 캐나다 본사 캐나다 전문 우리 에듀케이션의 서상준 원장입니다. 가끔 유튜브 댓글로 문의하십니다. 저한테 연락 오셔가지고 아, 캐나다에 있는 거냐? 아, 아닙니다. 저 캐나다에 있지 않고요. 한국지사 서울에서 근무하고 있으니까요. 궁금한 점 물어봐 주시면 언제든지 답변 가능하고, 유튜브 댓글도 좋고 저희 공식 블로그 댓글도 좋고 저한테 직접 저희 회사로 연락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편하게 문의하십시오. 자, 제가 지난편에 캐나다 이런 전공, 이런 취업처들이 각광을 받고 있고 이민에 매우 유리하다라고 말씀드렸죠. 그 중에 이제 Canadian 내셔널이라는 캐나다 철도회사가 인수합병되어서 캐나다와 미국과 멕시코를 잇는 철도가 연결이 되었다. 연결이 되고 나면 이제 물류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이고, 이 물류 전문가와 트럭 정비 계열, 그리고 이런 물류를 IT적으로 해석하는 이런 IT 전문가들, 이런 세 가지 분야가 매우 인기 있을 것이고, 매우 취업도 잘 될 것이고, 이민도 잘 될 것이고, 돈도 잘 벌 것이고, 뭐 다 좋을 것이다 설명드렸어요. 그런데 오늘은 이와 관련 없지만 사실은 전통의 강호, 이 전공 정말 괜찮은데 사실은 추천드리면요, 모든 분들이 아, 그냥 그래요 하는 분들이 계세요. 많죠 사실은. 그래서 아주 기초적인 이야기지만 꼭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캐나다에 이민을 한다면 한국에서의 전공 경력 완전 무시하고 이거 강력 추천한다 라고 하면 저는 요걸 꼽는다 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한국에서의 경력과 전공 이런 게 나는 뭔가 내세울 게 없다, 혹은 안 먹힐 것 같아 만약 생각하신다면 캐나다에서 새롭게 뭔가를 전공하시고 취업을 하셔야 되잖아요. 이때 가장 좋은 게 뭐냐 라고 저한테 물어보시면 이건 우리 다 알고 있는 답이에요. 사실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전기, 전자, 기계. 이거는요, 전 세계 어느 나라를 가도 가장 기본적인 학문이자 가장 취업이 잘 되는 전공 직군들입니다. 이건 무시할 수가 없어요. 전 세계 어느 나라를 가셔도 전기, 전자, 기계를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그러다 보니까 그게 농축산 베이스가 됐든 IT 베이스가 됐든 그 어떤 산업이 발달되어 있는 그 어떤 나라를 가더라도 이 세 가지 전공과 관련된 사람들은 언제나 취업이 잘 되고 항상 돈을 괜찮게 벌어왔습니다. 캐나다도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완전 한국에서의 전공 경력 무관하고 캐나다에서 뭔가를 해야겠다면 이 전공은 꼭 유심히 한번 보십시오. 자, 온타리오주. 왜냐하면 이 자료 자체가 센테니얼 칼리지에서 저희들한테 이제 설명해 주신 자료예요. 온타리오주의 제조업, 센테니얼 칼리지가 온타리오주에 있기 때문입니다만 사실 온타리오주가 아니라 캐나다 전체로 봐도 무방합니다.
자, 온타리오주의 제조업을 먼저 소개할게요. 캐나다 제조업 GDP의 46%를 차지하고요. 캐나다 경제 주도가 온타리오주 중심으로 이루어지죠. 이 온타리오주는요, 차량 부품, 광물, 기계에 특화된 제조업 시장이에요. 의외로 밴쿠버 지역보다 토론토 인근 지역이 월등히 제조업으로 발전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기계, 전자, 전기 쪽에 초점을 맞춘다면 사실은 토론토를 중심으로 한 온타리오주가 맞다고 볼 수 있죠. 미래 자동차 산업의 제조 요충지이고요. 지금 뭐 테슬라가 토론토 북쪽에 그 테슬라 배터리 공장을 짓는다고 하고, LG화학이 그 캐나다 회사와 같이 손을 잡고 그 캐나다 토론토에서 서쪽으로 3시간 정도 떨어져 있는 어떤 곳에 이 공장을 짓는다고 발표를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사실은 북미 쪽의 배터리 산업, 자동차에 들어가는 배터리 산업의 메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크라이슬러, 포드, GM, 혼다, 도요타의 OEM 시설을 모두 보유하고 있습니다. 제조업 분야는 언제나 인력난이었어요. 저희가 이런 유학 후 뭐 이민, 뭐 유학이다, 이민업이다, 이 업을 시작한 지가 저희가 토론토가 2000년에 저희가 시작을 했고요. 한국지사는 2007년에 시작을 했거든요. 2007년 시작할 때부터 이야기했습니다. 전기, 전자, 기계. 그중 제조업 분야는 경쟁력이 언제나 있었습니다. 유학생과 이민자에게는요, 언제나 이 문호를 열어놨고요. 유학생들은, 여기를 졸업한 유학생들은 취업이 다 잘 되어서 사실은 이민에 다 성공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런 전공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첫 번째, Mechanical Engineering Technology. 보통 이런 뒤에 테크놀로지가 붙으면요, 3년제 전공입니다. 뒤에 테크니션이 붙으면 2년제 전공입니다. 2년제 전공보다는 3년제 전공이 나중에 취업 후 대우가 더 좋습니다. 취업도 조금 유리할 수 있습니다만 3년 유학이 좀 부담스럽다라고 하면 2년짜리 테크니션 과정으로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어찌됐건 이런 전공으로 가시게 되면요, 이제 CAD나 CAM, 뭐 컴퓨터로 이렇게 설계하는 프로그램들이죠. 이런 거를 포함해서 제조업 전반에 쓰이는 다양한 소프트웨어를 모두 다 다룹니다. 2년이든 3년이든 상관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CAD나 CAM을 통해서 이 기계를 설계하고, 그죠? 어찌 보면 기계를 만드는 기계를 설계하고 2년간 그룹 프로젝트로 진행이 되어서요, 사실은 거의 실무와 가까운 기술들을 배우고 졸업 후에 바로 취업처에 가서도 이런 실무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바로 스타트를 하실 수 있어요. 재료의 특성이나 강도를 시험하고 유체역학, 열역학 등 품질 보증 시험 장비를 포함하는 첨단 실습실에서 강의가 진행되기 때문에 이 전공으로 졸업하신 분들은 취업이 다 잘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 제가 하나의 전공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Mechanical Engineering Technology가 좋다 그러고 하면요, 어떤 칼리지에서는요 CAD CAM 전공이 있을 수 있고요. 어떤 곳에는요 품질 보증 시험만 별도로 운영하는 모학 칼리지는 비파괴 뭐 이쪽으로 매우 유명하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이것과 관련된 기계와 관련된 전공들로 가십시오. 그러면 정말 취업들 다 잘 됩니다. 공부 어렵다고 하던데요. 그럼요. 뭐 하나는 어려워야죠. 공부도 쉽고 취업도 잘 되고 돈도 잘 버는 건 세상에 없어요. 그런 데는 없습니다. 뭐 한국에는 그런 전공 있습니까? 그런 거 없다.
나중에 취업 잘 되고 연봉 잘 받고 이민이 잘 되려면요, 공부할 때 좀 고생해야 됩니다. 한국에서 전기, 전자, 기계를 전공하신 분은 쉽게 전공하실 수 있겠죠. 아니더라도 사실은 도전해 볼 만해요. 왜냐하면 2년제 칼리지, 3년제 칼리지에서 이를 대단하게 어려운 학문을 공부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대부분 실무 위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따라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기계와 관련된 전공을 강력하게 1순위로 추천드립니다. 이 기계가 정말 기계를 만지지 않아도 기계입니다. 기계를 설계하는 이쪽도 당연히 기계와 관련된 전공이에요. 자, 두 번째 추천해라. 로봇공학입니다. 로봇공학은 내가 로봇을 만드는 겁니까? 아니죠. 우리가 무슨 지금 한국에서 전혀 딴 거 하다가 갑자기 로봇을 어떻게 만듭니까? 로봇을 만드는 게 아니라 공장 자동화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돼요. 350개 이상의 로봇 업체가 온타리오주에 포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로봇은 진짜 로봇을 만드는 거 아닙니다. 공장 자동화 관련된 모든 시스템과 설비를 그냥 로봇 공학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항공우주산업에서 뇌과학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는 로봇이 있어요. 온타리오 주정부는 올 3월 MDA의 첨단 우주 로봇 센터의 설립에 1200 상당의 투자를 했다. 이거 중요한 게 아니야. 내가 이 로봇 우주센터에 취업할 게 아니잖아요. 이 말은 뭐냐 하면 온타리오주 자체가 로봇 산업, 항공우주 산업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고 이와 관련된 업체가 온타리오주에 어마어마하게 많다라는 거예요. 재밌는 거는요, 코로나 시대를 거치며 세계적으로 급증한 물류 로봇에 대한 수요. 뭐 로봇가 물류를 뭐 합니까? 그게 아니라 공장 자동화를 모두가 지금 찾고 있습니다. 왜냐? 코로나 걸려서 공장이 일주일씩 문을 닫아, 2주씩 문을 닫아. 이걸 경험해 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최소한의 노동자로, 근로자로 운영이 가능한 자동화 시스템을 갖춰야 되겠다고 모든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시스템들이 이제 공장 자동화로 넘어갑니다. 이런 공장 자동화로 넘어가더라도 이 공장이 자동화되더라도 자동화된 공장을 운영할 인력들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이런 운영한 인력들은 이런 공장 자동화된 로봇을 수리하는 혹은 컨트롤하는 엔지니어도 필요할 것이고, 두 번째, 소프트웨어적으로 운영 소프트웨어를 수정하고 관리할 사람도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로봇 공학이 너무너무 중요해졌어요. 로봇 만드는 거 아닙니다. 로봇으로 막 축구해가지고 골 넣고 이거 하는 거 아니다. 공장 자동화를 위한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배우는 전공이다. 그래서 여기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대표적으로 센테니얼 칼리지의 이름도 어렵네요. Electro Mechanical Engineering Technology 3년제 과정입니다. Automation and Robotics. 이거 2년제 과정이네요. 토론토에서 유일하게 2년제 과정을 운영하고 있고 3년제 과정도 가지고 있답니다. 자, 이런 로봇공학은요, 다른 칼리지에서도 2년제 혹은 3년제 과정으로 많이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쪽은요, 정말 뭐 졸업과 동시에 취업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동화 설비의 핵심 PLC. 저는 이런 산업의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게 설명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이해해 주십시오. Programmable Logic Controller에 특화된 로봇 프로그램을 배우고 실제 산업계 관계자들과 교수진에게 시연하는 졸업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세계 1위의 산업 로봇 업체 화낙의 공작 기계를 포함한 첨단 산업기기들이 모두 구비된 최근 최신 실습실이 있다. 자, 센테니얼 컬리지가 아무래도 정부의 펀딩을 많이 받다 보니까 이런 시설들이 아주 잘 돼 있어요. 따라서 센테니얼 컬리지의 이과만 가라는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가 앞서는 기계과와 관련된 전공을 설명드렸다면 요번에는 기계 중 자동화 시스템에 초점이 맞춘 이런 전공들이 매우 유망하다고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덮어놓고 기계, 전자, 전기 무작정 이 세 개를 팔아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앞으로 유망할 산업군들은 또 따로 있다. 이런 쪽에 전공을 하신다면 사실 여러분들 캐나다의 취업 별로 고민하지 않으셔도 돼요. 공부가 어렵다고 하던데요. 그 한 번은 어려워야죠. 영어가 어렵든 공부가 어렵든 취업이 어렵든 이민이 어렵든 뭐 하나는 어려워야 돼요. 그중 어려운 중 뭐가 어려운 게 제일 좋냐? 영어 어려운 게 제일 나아요. 영어는 정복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전공 어려운 게 두 번째 좋아요. 전공이 어려워야 취업이 쉽고 연봉을 많이 받고 이민이 쉬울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너무 쉬운 길 찾지 마시고 공부가 조금 어렵더라도 결국 나의 캐나다의 삶을 바꿔줄 전공, 바꿔줄 산업으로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 끝. 감사합니다.